추석 명절이 코앞에 다가왔는데도 전주완주 통합을 둘러싼 갈등과 진통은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오히려 찬성과 반대 측 모두 추석 차례상 민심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이 감지되고 있는데요. 이런 와중에 완주전주 상생통합협회가 지역 이장 등을 경찰에 고발하고 나섰습니다. 중립 의무 등을 위반하고 관권 개입 정황이 있다는 주장입니다. 박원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완주전주 상생통합협회가 9일 오전 완주지역 이장과 민주평통 완주지회장 등 50여 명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고발의 이유는 준공무원 신분으로 공무 외 정치 행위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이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완주군의 리 하부 조직에 관한 조례 제9조에 보면 이장님들은 본인의 공무 외에는 어떤 집단 행동도 할 수 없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조항을 위배를 해서
완주전주 통합 반대를 위한 주민 서명을 받은 것이 공무 외 집단 행동이라고 주장합니다. 증거가 명백하다고 강조합니다. 지금은 삭제를 했지만 완주의 한 지역신문에서 이들의 불법 행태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캡처한 신문 내용을 증거로 내놨습니다.
완주 모 신문에 본인 이장님들께서 아마 몇천 명씩 이렇게 받았다라고 보도를 낸 그 기사가 있어요. 그게 바로 이번 그 고소를 하는데 결정적인 증거가 됐습니다.
또 완주 지역 비영리 단체들이 예산을 용도에 맞지 않게 통합 반대 운동에 사용을 했다면 법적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완주군으로부터 보조금을 지원을 받고 있어 이는 형법에서 업무상 횡령 또는 배임죄에 해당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두 도시 통합 반대를 위한 관권 개입이 심각하다고도 주장했습니다. 도의원과 군의원들이 세비를 이용해 반대 운동을 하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인적, 물적 증거 모두를 가지고 있다며 불법 행위를 밝히는 데 자신했습니다. 앞서 지난달 28일에는 완주전주 통합을 반대하는 완주예향본부가 통합 찬성 단체가 분열과 갈등을 조장한다고 따졌습니다. 반대하는 세력을 악의적으로 매도한다고 비판했습니다.
행정통합 반대 세력을 악마화하려는 악의적 의도에서 시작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찬성과 반대 측이 번갈아 기자회견을 열며 논쟁을 거듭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곧 다가오는 추석 명절 가족들이 모이면서 통합에 대한 민심 향방이 가시화될 것으로 예측되는 가운데 이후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편 두 도시 통합 반대 측은 지난 7월 전북자치도에 32,785명의 반대 서명을 제출한 바 있습니다. 반면 통합 찬성 서명은 2,600여 명이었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